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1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노동관계법규 9장 직업안정법 파트 2입니다. 직업소개사업의 설립, 겸업금지 원칙, 그리고 근로자 공급사업, 직업정보제공사업자, 그리고 고용서비스 우수기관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직업소개사업 설립의 기본적인 룰을 이해하고 보시는 게 훨씬 쉽습니다. 먼저 무료는요, 신고만 하면 돼요. 하지만 돈을 받으려면 유료는요, 등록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대상이 국내를 대상으로 하게 되면요, 사업장 소재지에 신고나 등록하면 되고요. 국외를 대상으로 사업을 하려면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신고나 등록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 공급 사업은요, 고용노동부 장관이 허가를 해줘야 되는 특별한 사항입니다. 근로자 공급 사업만 따로고요. 나머지는 무료는 신고하고 유료는 등록하고요. 국내는 사업장 소재지, 국외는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먼저 국내 무료 직업소개 사업이요. 무료니까 신고만 하면 돼요. 국내니까요, 사업장 소재지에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신고하면 돼요. 국외 무료 사업이요. 마찬가지로 무료니까 신고만 하면 되고요. 국외니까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국내 유료 직업소개사무소요. 유료니까 등록해야 되고요. 국내니까 소재지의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국외 유료 직업 사업이요. 유료니까 등록이고요. 국외니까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원래 무료 사업도 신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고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학교 교장 선생님이 재학생이나 졸업생 대상으로 무료 직업 소개하는 거, 이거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학교장, 마찬가지 논리로 공공직업 훈련시설의 장도 재학생이나 졸업생 대상으로 직업 소개할 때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머지 세 가지 경우가 더 있습니다. 공단, 공단, 공단이에요. 근로복지공단이 업무상 재해 입은 근로자를 대상으로 직업 소개하는 경우, 그리고 한국산업인력공단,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 경우 세 가지는 신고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입니다. 삭제된 조항입니다. 이 조항의 핵심은요, 무료 직업 소개 사업은요, 둘 이상 할 때 신고만 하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그나마 없어졌으니까 무슨 뜻이냐? 결국 무료 직업 소개 사업은 제한 없이 아무데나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유료요. 유료는 두 개를 할 수 없습니다.
유료 직업소개 사업은 둘 이상의 사업소를 둘 수 없습니다. 무료는 가능해요. 다음 국내 유료와 국외 유료의 구분점은요, 바로 근로자가 취업하려는 장소가 기준이 됩니다. 근로자가 취업하려는 장소를 기준으로 해서요, 국내 유료 직업 소개냐 국외 유료 직업 소개냐로 구분이 됩니다. 유료 직업 소개 사업하려고 등록한 자는요, 타인에게 당연히 자기네 이름 혹은 상호를 사용해서 직업 소개 사업을 하게 하거나 혹은 그 등록증 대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부 장관이 유료 직업 소개 사업의 요금 결정하고자 할 때는요, 고용정책기본법에 의해서 고용정책심의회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기타 신문, 잡지, 기타 간행물에 구인을 가장해서 물품을 판매하거나 수강생을 모집하거나 직업소개, 부업알선, 자금 모금 등을 행하는 광고요. 이거 모두 허위 구인 광고의 범위에 해당합니다. 직업상담 사업을 겸업할 수 없는 금지 대상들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킬 만한 업태들이에요. 단란주점, 유흥주점, 결혼중개업, 숙박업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다류를 배달 판매하는 업종들이요. 그러니까 다방업 같은 거, 불법 다방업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과거에는요, 이 다류를 배달 판매하는 것 때문에 일반 음식점이 같이 묶여서 일반 음식점도 안 됐었어요. 근데 이게 과하다고 해서 법률이 개정됐습니다. 그래서 일반 음식점은 가능합니다. 다만 다류를 배달 판매하는 업태에 한정해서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용업도 가능합니다. 요 두 가지 오답을 기억하세요. 자, 이용업 가능하고요. 일반 음식점 가능합니다. 결혼중개업 안 되고요. 나머지는 숙박업 안 되고요. 나머지는 직관적으로 봐도 안 되는 업태들입니다. 직업소개사업 겸업할 수 있는 거요. 법 개정으로 일반 음식점 가능해졌습니다. 정답 4번이고요. 이용업도 가능하다라는 거 확실히 기억해 주시고요. 이 결혼중개업, 숙박업, 유흥주점 영업 다 불가능한 업종입니다. 근로자 공급사업은 가장 강력한 통제를 받습니다. 바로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를 받아야 돼요. 특히 국외 근로자 공급사업은요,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 당연하고요. 일정한 자산 플러스 시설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노동조합은요, 국내 근로자 공급사업을 받을 수 있고요. 연예인 대상으로 하는 국외 근로자 공급사업, 바로 비영리 법인이어야 합니다. 연예인 비영리요. 파견 근로자보호법에 따라서요, 근로자 파견 사업은요, 근로자 공급 사업에서 제외됩니다. 근로자 파견 사업은 파견 근로자보호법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근로자 공급 사업에서 제외됩니다.
근로자 공급 사업 유효기간 3년입니다. 계속하려면 연장 허가 받아야 되고요. 연장 허가 유효기간이요. 이전 허가 유효기간이 끝나는 날로부터 3년입니다. 3년, 3년 기억하시고요. 근로자를 고용하려는 자는 광고, 문서 또는 정보통신망 등에 대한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서 자유롭게 근로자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국외 근로자 공급 사업입니다. 공급 대상 국가로부터 취업 자격 취득한 근로자만 공급해야 됩니다. 공급 국가 자격이 아니고요. 공급 대상 국가의 취업 자격이에요. 국외 임금 수준 고려해서 공급 근로자에게 적정 임금 보장해야 되고요. 공급 근로자의 출국일자, 국외 취업기간, 현 근무처 및 귀국일자 등을 기록한 명부를 작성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임금은 매월 1회 이상 일정한 기일을 통해서 통화로 직접 해당 근로자에게 그 전액을 지급해야 합니다. 근로자의 모집이요. 국외 취업할 근로자를 모집할 때요. 이때는 고용노동부 장관한테 신고해야 됩니다. 모집한 경우 신고해야 돼요. 근로자를 모집하려는 자나 모집 업무에 종사하는 자는 어떤 명목으로든 응모자로부터 그 모집에 관련해서 금품을 받거나 그 밖에 어떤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걸 어기면요. 바로 5년 이하 징역 혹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합니다. 5, 5예요. 하지만요, 유료 직업 소개 사업하는 사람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 경우에 직업 소개를 한 경우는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금품 수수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모집은요, 이익을 취하거나 금품 받으면 안 돼요. 하지만 유료 직업 소개 사업하는 사람 금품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이 모집 방법 등에 대해서 개선을 권고할 때는 권고사항, 개선 기한 등을 명시해서 서면으로 해야 하고요. 모집 방법의 개선을 권고할 때는요, 지방고용노동정책심의회가 아니고요, 그냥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근로자를 고용하고자 하는 자는요, 신문, 잡지, 기타에 의해서 자유로이 근로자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 공급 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근로자 공급 사업을 하려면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특히 국외 근로자 공급 사업을 하겠다 그러면 고용노동부 장관 허가는 기본이고요. 자본금 플러스 시설까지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본금만 갖추면 된다. 이거 틀린 겁니다. 틀린 거 정답 3번이에요. 근로자 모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근로자 모집 중 금품수수 규정을 위반했다면요, 5년 이하 징역 혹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틀린 거 정답 4번입니다.
직업정보 제공 사업자요. 예를 들면 이거 벼룩시장의 구인구직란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반드시 신고 번호가 벼룩시장의 어딘가에 표시되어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서울 서부 제 2020-95 이런 신고 번호가 어딘가 표시되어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예를 들어서 벼룩시장은요, 이력서 발송 대행 못하고요. 취업 추천서 발부 못합니다. 이력서 발송 대행, 취업 추천서 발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구인란에는 구인자의 주소나 전화번호부가 어딘가 반드시 표시되어 있어야 하고요. 구직란에는 구직자의 주소나 전화번호부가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반면에 직업정보 제공 사업자, 예를 들면 벼룩시장의 전화번호나 주소는 기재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구인구직란에 정보를 주지 않고요. 직업정보 제공 사업자의 전화번호만 줬다. 이 얘기는요. 예를 들면 벼룩시장이 부당한 중개이익을 챙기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안 되는 사항이에요. 자, 오답이요. 구인구직자의 전화번호 기재하지 않았다. 이거 잘못된 거고요. 직업정보 제공 사업자의 전화번호를 기재했다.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구인자의 업체명이 표시되어 있지 않거나 구인자의 연락처가 사서함 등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구인자 신원이 확실하지 아니하다. 이런 광고 게재할 수 없습니다. 직업정보 제공사업자의 광고란에 무료 취업 상담, 취업 추천, 취업 지원 등의 표현 사용할 수 없고요. 최저임금에 미달하는 구인정보 게재할 수 없습니다. 직업정보 제공 사업자 준수사항으로 틀린 거요. 구인란에는 구인자, 구직란에는 구직자의 주소나 전화번호가 기재돼야 마땅하죠. 기재하지 아니할 것 틀린 겁니다. 틀린 거 정답 2번입니다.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입니다. 인증을 받은 자가 유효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인증을 받으려면요, 노동부 장관한테 재인증 신청해야 됩니다. 직업상담사 시험에서 웬만하면 다 노동부 장관이에요. 직업안정기관의 장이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인증받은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6개월 아니고요, 1년 이상 계속 사업 실적이 없는 경우에 인증 취소할 수 있고요. 유효기간은 인증일로부터 3년입니다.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인정받은 자가 인증의 유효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인증받으려면요, 유효기간 만료 60일 전까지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청해야 됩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 업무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 정확하게는 한국고용정보원이에요. 전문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년간의 문제를 출제 빈도와 중요도를 검토해서 필요한 모든 문제를 실었습니다. 전자책 버전으로 출판되어 있어서 교보문고 yes24 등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전자책이 불편하신 분들, 인쇄 가능한 버전 혹은 제약 없는 pdf 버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공지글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 정보창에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